여러분은 뜨개 실력이 늘면서 후회한 일이 있으신가요? 뜨개를 처음 할 때는 몰랐던 만약 제가 다시 뜨개에 입문한다면 사지 않았을 세 가지, 바로 이겁니다. 첫 번째, 저렴하다고 실 잔뜩 구매하기. 저렴한 가성비 아이템은 굉장히 매력적이라 닫힌 지갑도 열리게 합니다. 저는 한 콘에 만 원 하는 대용량 콘사를 구매했다가 아직도 보관하고 있습니다. 실 모으기 역시 뜨개에서 파생된 또 다른 취미지만 나중에는 짐이 되니 최대한 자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뜨개 바늘 세트로 구매하기. 저는 꽤나 다양한 바늘을 가지고 있는데요. 바늘은 꼭 단품을 써보고 세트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뜨개는 사람마다 손땀과 뜨개 스타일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 취미라 세트로 샀는데 안 맞으면 방출되거나 구석에 박혀서 쓸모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생각보다 다양한 굵기의 바늘은 잘 사용하지 않아요. 세 번째, 한 번에 많은 도안을 사지 않는다. 유행은 빠르게 변합니다. 도안을 사는 시기에 유행하는 디자인이 불과 몇 달 뒤면 유행이 지나 있을 수 있어요. 특히 비슷한 디자인의 도안은 구매를 고려해보세요. 도안 보관함에서 못 나올 확률이 큽니다. 여러분이 다시 뜨개 초보자가 된다면 사지 않을 세 가지는 무엇이 있을까요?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
만약 이 영상을 공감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